한기총 신문 대표이신 진동은 목사님 격려사해 주십니다.
먼저 창간을 축하드리고요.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선교를 위해서 신문을 발행하신다고 먼저 저에게 고 목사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언론을 몇 개 하고 있습니다. 신문사를 한 이십 년 이상 지금 하고 있는데, 예, 현실적인 얘기는 뭐냐면, 에, 선교도 선교지만은 신문을 발행하는 것은, 에, 사업입니다. 저희 회사도 이제 법인인데, 에, 그러다 보니까 이 언론사들이 다 문 닫는 데가 많아요. 지금 국민일보도 적자입니다. 조중동 외에는 한국의 모든 언론은 적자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무슨 격려의 말씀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예, 사업이니까 돈 있는 데를 좀 가르쳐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고 격려하겠습니다. 에, 에, 우리 후배 목사님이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지하실에서 도저히 더 이상 부흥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교회를 주십시오. 그런데, 어, 믿음대로 이제 뭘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가서 집 보러 다녔어요. 돈은 한 푼도 없는데. 이렇게 보니까 한 삼 층 건물 하나가 있는데 이게 마음에 딱 드는 거예요. 이게 들어가서 무조건 이거 집 팔겠습니까? 집주인이 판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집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후에 오겠습니다. 근데 그 집이 어떤 집이냐면 인천에 청라지구 개발할 때, 예, 거기 있는 집인데 집주인이 이걸 팔아야 되는데 빨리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속을 하고 나왔는데 며칠 동안 소식이 없으니까 집주인이 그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아니, 집을 산다더니 왜 소식이 없냐고. 그래서 제가 또 가겠습니다. 갔어요. 그러니까 돈 갖고 온 줄 알고 계약서 쓰려고 하니까 돈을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좀 더 싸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깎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싸게 해주겠다. 그런데 계약을 안 하고 다시 며칠 있다 오겠습니다 하고 돌아간 거예요. 자, 그러고 나니까 이 집주인이 목사님이니까 욕은 할 수 없고, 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내 교회를 좀 해야 되겠는데 내가 다른 일도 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 건물 하나 사야 될 돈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며칠 있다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돈이 어디 있냐고 했더니 돈은 어디 있어요? 은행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응답을 받았어요. 이 순진한 목사가 진짜 은행에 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집을 살려고 하는데 방법이 없습니까? 그랬더니 대출 받으면 된다고. 근데 대출이 한 팔십 퍼센트 나오니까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어요. 이제 집에 가서 사모하고 의논을 했습니다. 내가 은행에 갔더니 팔십 퍼센트는 성공해요. 근데 이십 퍼센트가 있으면 되는데 돈이 없다. 그랬더니 어느 은행을 갔었냐? 아무 은행 어디 지점을 갔다. 그랬더니 그 사모님이 여보, 그 지점장 부인이 나하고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전화해보니까 그 남편 지점장이 교회를 한다고 하니까 백 퍼센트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서류가 구비가 돼야 되잖아요. 대출 서류가. 근데 이것은 목사님이 할 것이 아니라 집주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집주인 찾아가가지고 제가 집 사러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계약금 갖고 왔냐고. 그럼 서류를 해주세요. 무슨 서류냐니까 대출 서류를 해주시면 은행에서 계약금 받아서 주고 잔금 치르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집주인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대출 서류 해주고 내 집 잡혀가지고 <laughs> 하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집 안 판다고. 그럼 안 팔면 관두라고. 그럼 이제 갔어요. 갔는데 여름 방학이 됐는데 그 집주인의 딸이 고등학교 교사입니다. 근데 와가지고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여교사가 건물주인 보고 아버지 보고, 아버지, 우리는 이 건물을 팔아야 될 사람인데 누구 돈을 받든지 우리는 돈만 받고 나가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뭐 누가 주든지 간에. 그러니 그렇게 하자고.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누구 돈을 받든지 자기 돈만 받으면 되니까 그렇게 하자. 그러니까 연락을 했어요. 목사님 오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갔습니다. 왜 집 파실 생각이 있습니까? 예, 팔겠습니다. 그럼 서류를 주세요. 그래서 집주인이 자기 이름으로 대출 서류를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 은행에서 백 퍼센트 해서 이 목사님은 돈 한 푼 없이 그 집을 샀습니다. 자, 샀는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다른 걸로는 되지 않고 기도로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정도 됐으면 제가 얘기를 안 합니다. 그 집에 들어왔어요. 집을 이제 돈 한 푼 없이 사갖고 들어왔는데 들어오니까 이제 관리를 뭐 수리를 좀 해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돈이 은행에 있다고 그래서 그 은행 돈 갖고 집을 샀는데 이제 나머지 뭐 문제가 생겼으니 이것도 해결해야 될 것 아닙니까? 하고 기도하고 끝났더니 한전에서 그런 무슨 문서가 하나 왔어요. 그 문서를 딱 보니까 돈을 찾아가더니 물어봅니다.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그 교회 땅 귀퉁이에 송전탑이 하나 있었어요. 고압선 지나가는. 이게 청라지구 개발을 하다가 보니까 남의 사유지에다가 장기간 송전탑을 세워서 사용했기 때문에 한전에서 그 사용료를 일억 오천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 목사님은 집을 공짜로 사고 일억 오천 받아가지고 수리를 잘 했어요. 그 청라지구가 개발이 되니까 얼마나 비싸게 팔았겠어요? 그걸 팔아가지고 지금 인천 가좌동에다가 어마어마하게 큰 삼 층짜리 교회 땅 사갖고요. 교회를 잘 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가 지금 아파트가 들어와서 난리가 났어요. 자, 그런데 왜 그랬느냐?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일은요, 기도하면 됩니다.
네.
기도했더니 돈 있는 데도 다 가르쳐주고 방법을 다 가르쳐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언론사들이 다 힘듭니다. 그럴 때 우리 박 목사님과 임원들이 기도하시면 돈이 어디 있는지 다 가르쳐줘요. 돈이 어디 있어요?
은행에.
은행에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앞으로 이 경찰 선교신문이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수지 맞았습니다. 예, 굉장히 수지 맞았어요, 오늘. 그렇죠? 야, 여러분들 아주 어, 서울 서부노회장이신 이오영 목사님 격려사 해주십니다.